자, 두 번째 자동소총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자동소총 중에서 얘는 이제 브레이테크 아시죠? 사거리가 엄청 길어서 이거 피브이피에서 상당히 좋습니다. 사, 여기서 브레이테크 정도 되면 사거리가 거의 여기서 이 정도에서 이 정도까지도 충분히 씹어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 그거보다 가까운 거리도 좋고요. 자동소총이니까. 그거보다 멀어지면 딜이 확 떨어집니다. 근데 얘는 사거리가 길어서 상당히 딜이 좋아요. 자, 이 자동소총 같은 경우는 어떻게 쓰냐면, 가령 여기가 머리다, 요 라인이 머리다고 치면, 자, 자동소총은 일단 무조건 치고 나갑니다. 자동소총은 끊어, 끊어 쏘지 않아요. 계속 써, 계속. 무빙은 치면서. 이게 장점이에요, 자동소총이. 자동소총은 무빙을 이렇게 끊어 칠 필요가 없고 그냥 계속 이렇게 움직이면서 내가 쏘고 싶은 대로 쏴. 자, 간단하죠? 머리 쪽으로, 약간 머리랑 가슴 그쪽으로 쏘셔야 돼요. 그게 핵심이고, 그 다음에 자동소총 쏘실 때 팁을 하나 알려드리면 이런 거죠. 가령 적이 이, 이 뒤에 숨어 있다고 쳐요. 그 빨, 그리고 왼쪽에 레이더에서 빨간색으로 잘 보여요. 그러면 내 피는 만땅이다. 그러면 우리 상대가 뭐 다른 데 없다. 자동소총 좋은 점이 이거예요. 이럴 때 치고 들어가. 치고 들어가. 무슨 얘기냐면 딜도 좋고 연사력도 빠르기 때문에 상대가 이런 데 숨어 있다. 그러면 보고 바로 치면서 들어가요. 그냥 쏘면서 들어가. 쏘면서 밀고 들어가. 그 다음에 뭐 기관단총 같은 거로 마무리 안 되든지 여러 가지 뭐 방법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살짝 봤는데 적들이, 적이 여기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그러면 살짝 봤어. 살짝 적을 먼저 봐. 가령 얘가 적이다. 그러면 살짝 봤는데 적이 있어. 그럼 살짝 봤죠. 위치는 대충 파악했죠. 그 다음에는 치고 들어가. 이런 식으로. 자, 자동, 자동소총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동소총 여기까지 할게요.